메모를 보십시오. 잠깐 나감. 곧 돌아옴. 이거 편의점에서 화장실 갈 때 적어놓는 그런 거 아니야? 시작하도록 하죠. 뜨드드든 뜨드드든.
킹스블레이드.
예, 킹스블레이드를 고양이랑 개가 가지려고 싸우다가 흩어져 버렸대요. 그래서 그거 찾으러 가는 내용이네요. 음. 그래서 one도 있는데 one은 뭐 한글화도 안 됐고 음, 혼자서 하는 게임이라 투를 가져왔어요. 캣 퀘스트 투입니다. 자, 협동 플레이 된 건가?
투?
옵션 저장 후 닫기 인정함. <laughs> 인정!
인정! 어, 인정.
인정. 아, 크레딧이에요, 크레딧. 인정함. 한글이 그렇게 막 완벽하진 않네요. 뭐야, 뭐 개야 고양이야?
개랑 고양이.
둘 다 개, 아, 아닌가? 위에는 개고 밑에가 고양인가?
응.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
오, 거대한 악마가.
악마 녀석 눈이 하나구먼.
왕이 악마에게 대항해 싸웠지만 타락했대요. 아, 그래서 개, 어, 개하고 고양이 한 마리씩인가 보다. 그들의 빛으로만 어둠을 비출 수 있었으니. 뜨드드든 뜨드드든.
용감한 동굴.
<laughs> 나름 뭐 한글화 잘 됐어요. 키리. 예언은 사실이었습니다. 충성스러운 조언자 키리.
키리.
세상은 위험하니 날 따라와. 뭐야? 뭐지? 우리한테 존댓말 하는 척 하다가 갑자기
반말 시전.
그래 나다. <laughs> 그래 나다. 어, 나, 나 일 피.
어! 나 이피.
머리 뒤에 어? 뭐야? 아, 뭐지?
투라는 건가?
저 마크네? 어? 구르기 구르기.
어떡해?
요 밑에 거 누르니까 구르기. 반대쪽에서 만나요.
엑스피. 뿅.
공격, 왼쪽 거 공격. 뭐 점프는 없고 뭐 아직 구르기 공격밖에 없네요. B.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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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용가, 아, 동그라미 들어왔다.
먹어, 먹어!
B.
B. B가 뭐야?
너는 동그라미. Cat leg.
lag.
어, 내, 거? 나 멍멍인가?
이거 뭐야?
아!
아, 이거 경, 경험치네. 야, 터진다, 터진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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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왜 얘 피통 두 칸인 줄 알았는데.
뭐 타격감 나쁘지 않아요. 개레그.
개레그. 장착 어떻게 해?
아, 아, 캣레그 개레그였다.
왜 개는 개고 cat은 cat이야?
어, 같이 이렇게 조작할 수 있네. 아, 왜 꺼? 설명 같은 거 어떻게 보지?
난 내가 입어서.
설명은 볼 수 없나?
여기 있네. 오른쪽 밑에.
어? 어? 아, 캣레그, 개레그. 왼쪽 게 개레그고, 이게 캣레그고. 나, 내가 이거 낄 수도 있어?
왜 dog이 아니고 개야?
벗어봐. 어, 바꿀 수 있네. 굳이 뭐, 개라고 해서 개만 입어야 되는 건 아니네.
아니야, 나는 세련된 거. 이게 더 세련됐어.
이게 더 세련됐는데.
아니거든? 이거거든?
비석.
어? 고슴도치.
공격을 피해 굴러가세요. 굴러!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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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뭐지 이거?
때려, 때려!
죽여, 죽여.
약해 빠진 녀석.
아, 예. 어, 저 문양이다. 첫 번째 왕의 힘에 의해 여러분의 힘도 깨어납니다.
오! Flame two, freeze four.
플레임하고 프리즈. 나는, 나는 플레임.
난 프리즈. 어떻게 하는데?
엘비. 오! 오!
어! 얼었어! 근데 이거 조금 사거리가. 나 만화 두 번 썼더니 없는데?
때리니까 차네.
아.
굴러!
아, 키 벌써 헷갈리는데 어떡하지?
뭐 세 개밖에 없는데. 얘 뭐야?
어!
아, 함정.
자기가 혼자 맞아 죽는데?
아, 몬스터도 함정으로 죽일 수 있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여기로 유인해.
우리가 때리면 약하니까 함정으로.
바보 녀석.
경험치 같은 거 안 주네요.
나도 열어볼래.
솔로 플레이 하는 중에는 교체할 수 있어요. 열어봐. 어, 되네.
아니, 나 그게 없어.
뭐
이거 동그라미 네모 세모잖아.
마법 써!
잠깐만! 내, 내, 뭐였지?
어, 반업.
얼렸어, 얼렸어, 얼렸어.
아, 공속이 좀 느리네. 너 죽어.
나? 나 왜 죽어?
뭐, 공격을 안 피하니 죽지. 아, 돈. 열어, 열어. 너는 못 여나 보다.
키야.
너 상자는 못 여나 보다.
아, 치사하네.
그 개 나부랭이라 가지고.
너 개무시해?
어, 여기 저장. 잔다, 잔다. 네, 회복.
오, 눕는 거 봐. 너무 귀엽다.
넌 이렇게 될 수 없을 거야. 어? 없다고? 하지만 악한 왕은 네 왕자를 빼앗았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내가 왕이었나봐.
라이오너는 박해자고 울페는 라브라토지.
라브라토. 어?
뭔 소린지. 어쨌든 우리가 음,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이유래요.
전사?
탑이다. 킹스 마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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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아, 빠른 여행을 도와준대요. 일단 여기. 오, 넓은 데로 왔다. 저 사람 뭐야?
없어졌어, 맵이.
어, 펠링가드에 있는데 라이오너가 여기를 통치하고 있지만 우리가 라이오너를 잡으면 되는 거구만.
킹스로드.
대장장이가 우리를 돕기로 해서 키캣을 불렀어요.
초코바 아니야?
키캣에서 만나지.
키캣.
키캣 맛있지. 킷캣이니까 너 강아지는 저리가.
나 이거 말할 수 있는데?
여기 자면 이제 여기 저장되는 건가? 소장농. 야옹.
루퍼스 제국.
루퍼스. 그냥, 그냥 엔피씨인가봐요. 남쪽 부두고.
<laughs> 노는 거 봐. 너무 귀여워.
빠! 그 피해 왜 자꾸 맞아?
어, 어,
불은 도트 데미지가 들어가고, 뭔가 얼음은 애들이 느려지는 것 같고.
어, 어,
자, 뭐 필드는 이렇게 정리하면 되나요?
어, 저기 뭐 있다.
그 경험치, 경험치. 일단 우리 절로 가자.
한번 잘까?
키캣, 키캣한테 가자.
그래.
이거 진동을 끄는 게 낫겠죠? 뭐 타격감 때문에
두 명의 플레이어가 필요하대.
진동을 좀 끄자. 어, 좀 보기가 좀 불편하네요.
아니,
이게 컨트롤러 진동이 아니고 화면 진동이었어. 얘 잡고 가자, 잡고.
여기 두 명이 필요한데?
얘네 또 리셋 되겠지. 피해! 개 못해. 아, 그래서 개 했구나.
어, 여기 뭐야?
동굴, 동굴.
뭐라고?
개 못해. 키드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 난이도
오! 아, 던전 같은 건가 보다.
해골 두 개인데?
메모를 보십시오. 잠깐 나감. 곧 돌아옴. 이거 편의점에서 그거 아니야?
뭐야, 상인점이야?
화장실 갈 때 적어놓는 그런 거 아니야?
이틀 전에 일어났는데 문제가 생긴 게 아닌가 걱정입니다.
이틀 동안 안 돌아왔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laughs> 알바 쬐다. 편의점 알바 쬐다.
헐.
아, 자, 향 맡아. 응. 강아지.
킁킁.
<laughs> 개코.
여기 냄새가 여기서 나고 있는 것 같아.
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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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거. 장부 담당자. 이야기를 기록하는 사람인데, 아, 퀘스트의 시간을 돌리고 싶다. 아니요, 아니요.
냄새 여기서.
역시 개코. 아, 여기 돈!
어!
미스터리 보이스. <laughs> 알 수 없는 목소리. 어, 여기 뭐야?
어디?
여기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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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어!
아, 열쇠.
열쇠가 없는데.
아, 열쇠 같은 게 필요하네. 여기 레벨 사야, 여기. 우리 삼인데.
어?
어, 얘다.
괜찮은 건가?
키캣, 잘 버텨. 네가 유일하게 나한테 그것을 말해준 킬이야. <laughs> 이게 번역이 조금 난해하네, 그죠?
키리가 뭐야?
키리가 아까 그 나라 요정 같은 애가.
아.
아, 뭐라고 하셨죠? 양전아. 제가 혹시 오해라도. 아, 광석을 가져와야 된대. 난 그 광석을 가져오기엔 너무 게으른데. 도와줄 거지? <laughs> 아니, 양전아한테 존댓말 했다가 반말 찍찍 했다가. 이 자식. 어, 이거 밟으면 올라오는 거다.
아, 아,
뭐해?
때려, 때려, 때려.
아, 그 때리는 거 아니라고. 아, 여기. 아, 건너와, 건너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하하하.
그, 아, 얘 공속 빠르다.
어, 다 어딨어?
어디가? 뭐 하는 거야, 너?
아니, 이거 난지 몰랐지. 예! 어,
광석.
여기 또 있네.
아, 저 더 있네.
아니, 이거 몇 개를 시키는 거야?
돈. 돈 어디다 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 뭐, blacksmith 구하고 나면, 뭐, 돈 쓰는 데가 있겠죠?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어, 나 세 명 다 올렸어.
아, 맞아. 진짜 고양이 맞는 소리다.
나는?
몰라?
나는 못 들었는데.
모두 다 가져오십시오. 아이템!
어!
어, 기사 갑옷.
내가 입을게. 어떻게 입어?
어, 입어. 뭐해? 이거 입어, 왼쪽 거. 뭐 하는 거야?
아, 이거야?
<laughs> 아, 가져가.
여기 하잖아. 뭐야?
땡. 오, 저기 공격력 올라간다.
이건 너가 입어.
오, 오, 좀 멋있는데. 아, 이게 마법이구나.
오, 뭐야? 아, 이것도 바꿀 수 있나봐.
적들, 적들 얼리고 늦추기. 적들 화나게 하기. 오케이. 돈은 백팔십 원 있어요.
꿀럭, 꿀럭, 꿀럭.
그것을 킷에게 주십시오. 가게에서 봐.
하트?
안녕 하트. 감동받았어. 또 반말하네. <laughs> 지 필요할 때는 존댓말하고. <laughs> 건방진 녀석. 가자. 아니, 몬스터가, 어, 뭐야.
어, 여기 왔다.
세금이 얼마라고? 군인이다.
어,
어, 새로운 법을 따르는 고양이들은 모두 박해받고 있습니다. 어, 돈, 돈 뜯겼다.
어, 우리는,
요 몬스터가, 아, 리셋 되네.
아, 피하니까 그냥 없어지는데? 아닌가?
어, 공격할 타이밍에 피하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래 알피지는 적당한 노가다. 진동을 끈 것 같지만
아! 아파.
그대로 있네요.
나 죽을 것 같은데? 너도 그러네?
아, 여기 밑에 갔다 가자, 그럼.
우리 자자.
비석. <laughs> 나 안 돼, 그거?
<laughs> 나는
너 왜 맨날 너 안 하고 내 거 봐?
귀여워.
우린 냥냥파들이.
엉엉파거든?
어, 키캣. 그래, 킷이 여기 왔어. 대장장이의 개인 손님으로. <laughs> 냐옹. 갑옷을 업그레이드 하러 가자.
오! 내가 본 업그레이드 해줘. 네!
어. 니거 니가 해. 나는 양이 모험가. 오, 공격력 삼. 어, 방어 삼.
예!
돈 비싸, 이제 비싸.
얼만데? 나 얼마인지도 모르고 레벨을 봤는데.
일 레벨 팔십 원 들었고, 왜 백이십 원.
헉! 벌써 돈 다 썼네.
마법사도 라이오노와 싸우는 것을 돕고 싶다네.
신비로운 발바닥 봄.
오케이. 레벨 사.
어디 있을까?
개박한 농장. 양시티 동굴.
어, 얘 뭐야? 어!
아, 세다, 세다. 씨알도 안 먹힌다. 아, 얘는 마법이 약하대. 마법이 약점이다. 마법을 써, 마법을.
야, 근데 어차피 얼리는 거라서 데미지는 없는 건데?
데미지가 있어. 음, <laughs> 데미지가 왜 없어.
그래? 어, 돈, 돈. 밑에 있대.
음, 어, 화살표 있네. 오, 구십이야, 구십.
헐, 헐, 여기.
도망쳐! 일로 와, 일로 어디가 자꾸.
작은 동굴?
이거 뭐야? 못 가, 못 가.
일로와. 그거 십 레벨이야 거기.
헉!
일로와.
어, 무서워. 쟤 뭐야?
도와준대잖아. 마법을 알려주길 바라볼까요?
아, 네. 알겠지. 근데 너무 무섭게 생겼어.
아, 마법사가, 마법사 많다. 마법 태블릿.
마법 태블릿?
아, 저 동굴에 있다고?
이 녀석들도 패드를 쓰는구먼.
난, 난 감히 갈 수가 없어. 어, 여기 회복하는 데 있다. 아, 뭐, 뭐야.
무한한 타임라인이 있대.
야옹. 개?
어?
<laughs> 너, 너 죽었다. 침입자다! 내가 전에 말했던 것들이야.
것들? 자식.
오, 빨리 들어오세요.
나한테 것이라고.
냥전화. 회복하고 가자.
아니, 아니, 나는 전화가 아닌 것이야, 그러면?
너는, 너는 개전화. 여기는 다 냥이들 많아가지고.
난 그냥 적인데?
장부 담당자에 대해 들어봤어? 버려진 퀘스트를 도와줄 거야. <laughs> 퀘스트를 가져본 적이 없으니. 오, 마법을 업그레이드 하세요.
유니버셜 얌볼.
아, 오,
돈 백오십 원이나 필요한데?
금이 충분치 않음. 아,
우리 너무 쪼들려.
아, 이거 혼자 있으면 방어하고 마법 둘 다 했을 텐데.
아니야.
라이온은 군사가 오고 있어요.
어디?
오, 스태프. 너 스태프 껴봐. X, X, X. 어. 같이 껴, 같이 껴지진 않는 것 같고.
꼈어요.
일로와. 공격해봐. 마법을 쓰지 말고 공격을 해봐야지. 마법사는 박해당하고 오이에 묶어야, <laughs> 왜 오이에 묶어야 하지?
오예, 못 껴요.
<laughs> 열받았다.
빡쳐, 빡쳐.
미스터 로키.
미스터 로키.
오, 로키다. 마법에 취약해. 아, 그래서 지팡이로 공격하면 되는구나.
우린 이미 알고 있지.
공격해, 지팡이.
지방!
뭐해? 그래, 피해, 피해.
만화가 없어.
그냥 지팡이로 공격해.
지방이를 어떻게 공격하는데, 이거?
지금 하고 있잖아, 뭘. <laughs> 그래, 오케이.
아, 원거리네.
지팡이잖아.
어? 어? 알아서 그쪽으로 공격되네?
좀 올려봐.
짱이다.
올려야 느려지지.
아니, 내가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어.
너 그 똥강아지라고.
아니, 너무 헷갈리잖아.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어, 우리 자, 나 피가 왜 이래? 어?
무기를 바, 바꿔서 그런가?
나 피통 완전 작은데?
라이온을 처치할 준비가 되었다. 냥시티로 가자.
양시티로 그 전에 자야겠어요.
아, 레벨업 했다, 레벨업 했다.
좋아, 좋아. 너 피통과 반절이야.
무기에 따라 다른가?
이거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
여기 십 레벨.
죽으면 죽는 거지.
어, 내 쪽으로 보내면 어떡해.
좀 가는 건데 뭘 보내.
갈 거야? 어라라.
가자, 가자, 가자. 무기 업그레이드는 따로인가?
이거 막 부른다고 빠르지는 않네?
응. 얘 잡아. 그렇지.
이십 데미지.
내가 어그로 끌게.
바보 녀석.
오케이. 경험치 많이 준다. 어, 마을이다.
피셔캣.
토장농. 바다를 봐야겠어. 모두 갸르릉거리네, 날마다.
뭘 봤을까?
어?
헐.
저주받은 유적.
저 아까 그 구십 레벨 걔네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그냥 회복하는 곳인가?
어디? 이거?
어.
아, 근데 이거 좋다. 원거리여가지고.
차, 차, 차.
아라라.
차, 차, 차.
안 맞아. 아라라.
아!
아, 이거 자동으로 타겟팅 되니까 너무 좋네.
냥시티.
나왔어.
왕자를 되돌려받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우리 그러기엔 레벨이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와, 마, 많은데?
헐.
와, 라이오너.
화면 봐. 완전 멋있어.
개멋있어. <laughs> 저게 고양이지. <laughs> 저게 고양이지. 라이오너 전하, 개개개.
라이온이네.
응. 뭐가 오고 있는지 모를 겁니다.
어? 샤코 아니?
점점점. 어, 멋있다.
뛰는 것도 간지나, 왠지.
어, 저게 왕이지.
우리는 뭔가 너무 애기야.
<laughs> 저게 왕이지. 아, 자고, 한숨.
아니네, 똑같네. 근데 모션은?
한숨 자고, 한숨 자고.
모션 똑같아, 이거 봐. 난 안 자도.
넌 안 자도 돼, 난.
난 안 맞았거든. 너무 잘해가지고.
어? 뭐지? 아!
어?
오른쪽으로 갔어, 오른쪽으로.
아, 저기 냄새, 나 냄새 맡아. 여긴가?
<laughs> 일로 갔다고.
여기 갔다고?
어, 키캣 왜 여기도 있어? 어, 얘는 뭐야? 소장농. 라이오너가 우리 금을 어디에 숨기고 있는지 알아. 남쪽 강을 따라서 강 옆에 동굴이 보일 때까지 가봐.
남쪽 강. 그럼 저기 먼저 가야겠다. 밑으로!
남쪽.
여기 돈 있다.
강을 따라서.
강이 어디지? 이거?
어, 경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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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맞아?
아니? 일로 안 갔는데?
아니.
어, 얘 일로 와, 얘.
어? 어?
아니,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쟤랑 싸우면 어떻게 되는데?
얘나 빨리 잡아.
어, 어, 이쪽으로 몰면은, 쟤한테 들키면은.
가자, 가자. 라이오너 가자, 라이오너. 하라는 것만.
하지만 금을 숨겼댔는데.
아! 얘 십이 레벨인데?
세 명을. 괜찮아. 괜찮아.
열심히 때려.
때리고 있...
너 데미지 되게 조금밖에 안 들어가는구나?
공격! 이거 아까 십 레벨이야.
남쪽 강을 따라서라고 그랬는데?
십사 레벨.
근데 다 못 가는 데 같아.
가라, 가라는데 가야지.
오월의 유적? 어, 저거 뭐야? 저 상자 있다!
어차피 열쇠 없어.
아, 어, 뭐야?
어?
예쁘게 생겼어.
아, 저 몬스터인데?
때려보자. 어!
이십이야, 이십.
아!
도망쳐! 도망쳐!
씨알도 안 먹혀. 우리 그물 먼저 쫓아야 되지 않았을까?
아니야, 아니야. 어.
아씨, 무서워.
아씨.
아씨, 내려가 보자.
아.
아, 못 간대. 때려, 때려.
죽여!
때려, 때려.
내가 친 덫에 걸려들었구나.
돛? 돛 맞아?
이 녀석을 잡아가겠습니다. 선수.
뒤로 가! 어려!
녹여.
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 무서워!
한 명은, 한 명은 마법이고, 한 명은 뭐 그런 건가? 아니네.
내가 얘 때려볼게. 똑같은데?
음, 똑같, 똑같, 똑같.
얼려서, 얼려서!
세웠어, 세웠어.
얼려서, 얼려서! 아, 빠르구먼?
파란 애 먼저 빨리 잡자.
아니, 근데 이거 내 타겟팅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
도망쳐!
괜찮아, 한 대도 안 맞거든.
아, 나 피 없다.
멀리서 때리기 때문이지! 이 녀석들.
나 피 없다. 됐다, 하나 잡았다. 극딜! 됐다.
말뚝질 쩌네!
전부 다 저 혼자 해야 하나요? 갑자기 공손해졌어.
뭘 갑자기 존댓말 해.
<laughs> 수적으로 딸리니까 이제 갑자기 공손해졌어.
네.
음, 이거 저 혼자 다 해야 하나요?
어?
<laughs> 와, 사거리 완전 길어. 마법 저항이다, 마법 저항이다.
얘 뭐야, 좋아? 어?
아, 그냥 저항이다. 야, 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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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뭐야, 그럼 어떡해?
올라가, 올라가.
도망가. 자! 너 자, 빨리.
빨리 와, 빨리!
아, 못 가잖아!
아! 일로 와, 빨리!
어, 뭐야?
얼굴을 보니 걱정되는구나.
너네?
둘 다 안타깝기 짝이 없구나.
죽었던 애들 아니야? 헐.
남은 생을 이 섬에 갇혀서 즐겨라.
게임이 끝났는데?
무한으로. 무한으로 즐겨라.
영년지사, 빨리.
원래 섬으로 가는 길. 일단 자고.
그래, 나도.
일단 이거 읽어보자.
원래 섬으로 가는 길을 찾아.
내면의 힘을 깨워라.
어?
오.
뭐야? 어?
오, 마나 최고치 상승.
똑같은 거 같은데?
뭐지? 동료에게 체력 충전.
아니야, 필요 없어.
아, 여러 개 할 수 있네.
어?
나 엘티. 어. 됐다.
나는 못한 거 아니야?
오, 해.
히.
주변에 있으면 같이 차는 거네.
내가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오케이.
어, 이거 십 레벨인데? 우리 할 수 있나? 잉... 어, 순간이동이다. 나 뭐 발판이 올 줄 알았는데.
나도.
아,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로 가자.
아니야, 원래 제일 마지막에 가는 거야.
오, 상자.
오케이. 무기 나오나? 아, 뭐야. 힐링 스태프.
내가 껴야 되겠는데?
가면 네가 껴. 내가 해제하고 단축키. 오케이. 그 다음에 힐링 스태프 껴?
뭔가?
응, 됐다.
그럼 너도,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둘 다 마법하면
그래, 그럼 우리 망하는 길이야.
너무 약해. 어, 이제 칼 나오겠지. 오케이, 도끼. 아, 설마 지팡이하고 둘 다 낄 수 있나? 아니겠지? 아, 풀리네, 풀리네.
아닌 것 같아.
기사도끼 방어 십 퍼센트.
보자.
어, 뭐야, 내 체력.
왜?
무기 바꾸니까 뭐가 바뀐다.
어? 뭐야?
아, 나 금방 지팡이 한번 껴가지고 깎인 거 그대로 피가 안 채워지네.
아, 그러네. 안 채워주네?
<laughs> 야같다.
치사하네.
아, 왜 또.
어씨, 얘 너무 무섭게 생겼어.
나 힐해줘.
이, 나 만화를 다 썼다, 그래서.
띵. 됐다, 가자.
엄청 기네?
일로 와, 빨리. 으.
얘가 라이언, 라이언보다 더 멋있는데.
넌 네 왕좌를 돌려받으려는 방법을 찾고 있지? 가치를 증명하면 최고의 무기가 니께 될 거다.
오!
어, 무기 준다, 무기. 피하고. 안 깎인다, 안 깎인다.
얘 쉴드도 있어.
뭐지? 뭘 해야 되지?
최고의 무기가 혹시 쉴드?
어, 깎았다, 깎았다. 쉴드 깎았다.
어, 어디다, 어디다 대고 써?
아! 아, 근접, 근접 너무 힘들다. 피해! 너무 막 두 발씩 나가네.
그러네? 갑자기 두 벌씩 나가는 무기 바꿔서 그런가 봐.
무기가. 근데 데미지가 칠이네.
아!
반토막이.
이럴 수가. 그러면 좋은 게 아니잖아.
그래도 좋을 수도 있지. 여러 마리를 때릴 수 있잖아.
얘가 원래 칠인가?
아!
죽여, 죽여!
극딜, 극딜!
멋있구먼.
역시 냥전하. 어, 왕의 인장.
왕의 인장.
이 인장을 가져가면 거뜬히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되지.
오!
킹스블레이드! <laughs> 뭐야. <laughs> 뭔데 그게?
몰라.
뭔데? 인장이 뭔데?
어디 있는데?
그냥 말만 <laughs> 말만 인장이고.
아, 뭐야?
그게 뭐나?
그럼 심...
용기 이런 거잖아. 그러면 너는 용기를
아니, 머리 뒤에 이렇게 인장이 <laughs> 박혀있나? <laughs> 문양에?
어? 아까 그거에? 어?
어, 놀랬다.
놀랐는데?
내가 똑바로 들은 거 맞아? 넌 라이오나한테 흠집 하나도 못 냈잖아. 키리한테 왕의 인장을 보여줘. 첫 번째 왕의 표적이 될 거야.